이런 맛은 없었다. 이런 즐거움도 없었다. 전복 솥밥, 꼬막 솥밥, 문어 솥밥, 가리비 솥밥. 네 가지 맛, 네 가지 향, 네 가지 즐거움.
음.
참가마 솥밥 키트.
이 그윽한 전복의 향기. 오늘은 전복 솥밥 먹고 내일은 꼬막 솥밥 비벼 먹고 네 가지 맛을 모두 볼 수 있다면 이게 바로 대박이야.
씻고 손질하고 다듬는 번거로움 일절 없이 쌀 넣고 붓기만 하세요. 솥밥 전문점 부럽지 않은 갖가지 다양한 해물 솥밥이 뚝딱!
이거 밥 한 그릇 뚝딱이네 그냥. 음.
자체 개발 특허 기술, 오랜 기간 연구에 탄생된 깊고 진하게 내린 해물 육수 베이스, 전복, 문어, 가리비, 꼬막, 싱싱생생한 해산물을 듬뿍 가득! 톳, 은행, 버섯, 당근 등 몸에 좋은 싱싱채소까지 더했다.
우와, 뭐가 이렇게 많이 들었어? 엄청 푸짐하다, 푸짐.
특히 더할 수 없는 신선함을 담아 백 퍼센트 국내산 청정갯벌 벌격 꼬막, 신선함과 쫄깃함이 가득!
전복도 있고 문어도 있고 꼬막도 있고 가리비도 있고 좋아하는 거 다 있어서 너무 좋아요.
쌀에 붓기만 하면 전문 셰프의 솥밥 그대로 재현. 양념 간장 얹어 쓱쓱 비벼 한입 가득.
궁금합니다. 밥도둑이 나타났어요.
보들보들 쫄깃쫄깃 바다가 담긴 듯 푸짐한 해물 솥밥.
짜르르 흐르는 이 윤기, 밥알 하나하나 해물 육수에 코팅이 돼서 촉촉하고 향기롭고 최고입니다, 최고.
활력 보양식 전복 가득. 전복 솥밥, 문어향이 그윽 문어 솥밥, 고소하고 쫄깃한 맛 꼬막 솥밥, 쫀득쫀득 폭신한 가리비 솥밥, 네 가지로 개성이 느껴지는 환상적인 맛.
쌀 붓고 한 팩 부으니까 한 그릇에 몇만 원 받는 해물밥솥이 너무 쉽게 돼요.
해물 솥밥 외식하면 일 인분 이만 원, 이젠 집에서 해물 솥밥 일 인분 삼천백십구 원.
이거 일 인분이 삼천 원대야? 이거 실화야?
전복 사 인분, 문어 사 인분, 꼬막 사 인분, 가리비 사 인분, 기적 폭탄가 네 팩 십육 인분을 모두 다 사만 구천구백 원. 두 세트 구매 시 오천 원 할인 기회까지. 집밥을 가장 쉽게, 가장 푸짐하게 경제적으로 먹는 비법.
입맛 없고 뭐 해먹기 힘들 때 라면 끓여 먹기 좀 그렇잖아요. 근데 쌀에 요거 한 팩 부으니까 일도 아니에요. 제가 만들었는데 너무 맛있어요.
통깨 넣은 양념간장에 비벼도 좋고 매운 고추장 양념에도 군침 돌죠. 쌀 불려 끓이면서 한 팩 넣으면 신선한 해물죽. 볶음밥 할 때 넣어주면 중식 요리집의 고급 해물볶음밥도 오케이.
전복에 문어에 전부 다 몸에 좋은 해물이잖아. 보양식으로 딱이야.
밥할 때 붓기만 하면 끝나는 참가마 솥밥 키트. 전복 사 인분, 문어 사 인분, 꼬막 사 인분, 가리비 사 인분, 기적 폭탄떡 네 팩 십육 인분을 모두 다 사만 구천구백 원. 두 세트 구매 시 오천 원 할인 기회까지.
오래오래 장수하시려면 해물 많이 드셔야죠. 푸짐한 해물솥밥 많이 드시고 건강하시자고요.
남편 보양식, 부모님 선물로 두 세트 할인가에 구매해서 나눠 드세요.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.